밀어붙이지 않고 상대방을 지배하려고 하지 않습니다. 그러면서도 어, 굉장히 여러 가지 고려사항들을 다 얘기하면서 쭉 밀고 들어오기 때문에 설복을 당하거나 어, 말을 듣다 보면 뭐 거의 완벽하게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어, 맞아, 당신 말이 맞아, 이렇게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죠. 여러 가지 고려사항들을 조곤조곤히 양쪽의 찬반 양론을 소개하는 것처럼 쭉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듣는 사람이 편안한 기분을 느끼게 되고 아주 대화의 어, 제가 볼 때는 뭐 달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상대방 제가 만일에 대통령에게 뭔가를 어, 이야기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면 이런 얘기를 해주겠습니다. 어, 대통령 말이 길어지고 있어요. 잘난 척 하지 마세요. 왜 그렇게 말이 길어요?